대봉나무 감꽃이 지금 막 피려고 합니다. 와, 많이 열었다. 엄청 열었는데 6월 1일 날 대봉 감, 대봉 감이 큰 감이라서 대봉인데 감꽃이 엄청나게 피었습니다. 저 위에도 보이려나? 아, 감꽃이 무지하게 피어있는 6월 1일 날 민보산방의 대봉나무 감꽃, 이름 모를 새로 울고 뻐꾸기도 울고. 아, 여기서 찍으니까 잘 보이네. 오케이. 아, 올해는 감풍년이 되겠네요. 끝.